물어봐야겠어.
진짜 우리 공정에 신고하자.
진짜로 신고해야 된다니까.
아, 나 진짜 이거 아니야.
예, 안녕하세요.
돈 줬다고.
조준도 대리님 연락처 맞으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여기 리베코스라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여쭤볼 게 있어서요. 다름 아니라, 그, HDB 제품 있잖아요. 반제품. 혹시 그런 것도 폐기 진행을 하시나요? 반제품 폐기도? 그러세요? 저희 다름 아니라 태극제약 제품인데, 이게 HDB 소속이에요. 도미나스 제품은. 이걸 저희가 지금 이번에 사용기한 이제 만료로 폐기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폐기 진행을 하려면 상품관리 쪽이랑 얘기를 해야 될까요, 저희가? 아, 그렇게 하고 이제 입고약을 잡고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네, 네. 그럼 제가 여쭤볼 게 하나만 더 있는데, 만약에 그 저희가 노랑통으로 저희 통, 벌크통으로 움직이면 저희가 혹시 나중에 그걸 회수할 수는 있나요? 아, 그럼 그냥 못 쓰는 불용통, 불용 완제품통을 사용해야겠네요? 아, 네, 맞아요. 인천에서 쓰는 그거. 아, 그건 안 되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다음 주 월요일 날 출근하기 싫어.
오케이. 나도 하기 싫은데, 나도 하기 싫은데 은실님도 하기 싫어?
아, 나 진짜.
나도 하기 싫은데 은실님도 하기 싫냐고.
아, 진짜 우리 대표님한테 혼났다고.
일상이잖아, 우리는.
아,
겁나는 사람.
진짜 없는 살림에 주머니 쌈 돈 꺼내듯이 어? 해야 돼?
일상이
응?
일상이도 안 하는데 부장도 안 치고. 그럼 뭐 해야 급하다고 그리고 계속 찍지도 않고 못 하자고 못 달라고. 은영아, 저기, 그 장도 현수막 보수 작업했던 그 보고서 있잖아. 원인 보장도 안 찍고, 팀장 도장도 없고, 이거, 내가 저기 함에다가, 그 현장, 저 근무팀 함에다가 집어넣을 테니까, 이게 전화 들어와야 될 것 같아. 그래요, 그래. 김석현 부장도 우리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어. 아니, 아니, 아니. 그 부장 하지 말고. 어? 아니, 그러지 말고 대표님한테는 다시 드려갖고 담당 처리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나중에 그래도 되는 거야. 괜히 그냥 이거부터 뭐 마무리해버렸어.